7월 13일 성령강림 후 제5주에 알려드리는 교회 소식입니다.
7월 10일 목요일부터 12일 토요일까지는 전도국 40주년 전도여행이 숭의동 일대에서 있었습니다. 숭의교회와 숭의종합사회복지관이 함께한 이번 전도여행에서는 더운 날씨에도 많은 성도님들이 나와 복음의 열정을 들고 지역을 섬기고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뿌려진 복음의 씨앗이 열매 맺기 위한 전 성도님들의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제5주로 지키고 다음 주는 성령 강림 후 제6주로 지킵니다.
금일 오후 예배는 느헤미야 선교회 헌신예배로 드리고 다음 주 오후 예배는 지역 예배로 드립니다.
정교인 여름산상성회가 7월 27일 주일 오후 2시 30분에 교회에서 여는 예배를 드리고 28일 월요일부터 30일 수요일까지 청양숭의 청소년 수련원에서 있습니다. 강사는 포도원 교회를 담임하시는 김문훈 목사님이십니다. 참여하실 분들은 1층 로비나 교역자실에서 접수하시면 됩니다. 산상성회 준비 모임 및 기도회는 7월 13일, 20일 주일 오후 1시 30분에 제2연습실에서 있습니다.
선교국 국내, 해외 선교회 연합원례회 및 선교사님들을 위한 중보기도회가 금일 4부 예배 후 선교국 사무실에서 있습니다.
교육국 여름성경학교 및 여름수련회가 있습니다. 영유치학교 여름성경학교 7월 6일 주일, 13일 주일, 19일 토요일과 20일 주일 교육국 2층 영유치학교와 교회 앞마당에서 유년학교 여름성경학교 7월 25일 금요일부터 22일 주일까지 교육관 6층 유년학교와 교회 앞마당에서 초등학교 여름성경학교 7월 30일 수요일부터 8월 1일 금요일까지 엘림교회 담임이신 김하인의 목사님을 모시고 청양숭의 청소년 수련원에서 중등부 수련회 7월 30일 수요일부터 8월 1일 금요일까지 청양숭의 청소년 수련원에서 고등부 국내 단기 선교 7월 28일 월요일부터 30일 수요일까지 한요셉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인제 남교교회에서 있습니다.
자, 영상 시작해볼까요? 국내 단기 선교 Outreach
7월 28일부터 31일까지
하나님을 선택하라. 찬양인도 감신 찬양사역팀, 맛있는 바베큐 파티, 특별 콘서트 We Love
Creative Team,
강사 한요셉 목사,
할렐루야, 한요셉 목사입니다.
지역 노인분들 식사 대접,
Outreach 봉사활동 Celebration,
강원도 인제에 위치한 남교교회.
자, 준비되셨죠? 신청하시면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숭의교회 고등부 친구들 이번 여름 수련회 강원도의 남교교회 가서 열심히 은혜 받고 열심히 전도하고 승리하고 돌아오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교육국 여름 행사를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숭의교회 홈페이지 주소가 숭의교회.kr로 바뀝니다. 이제 쉽고 간편한 주소로 주보와 교회 소식을 보실 수 있습니다.
교회의 부흥과 느헤미야 프로젝트 미래 세대를 위한 남성교회 기도회가 매주일 오전 10시에 남성교회 사무실에서 있습니다. 50세 이상의 남성은 누구나 오셔서 함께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기도회 후 주차장 안내합니다.
의료인 선교회 월례회가 금일 4부 예배 후 의료인 선교회 사무실에서 있습니다. 월례회 관계로 금일 진료 상담은 쉽니다.
교회 소식이 기도의 제목입니다. 교회의 모든 사역을 위해 기도하며 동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